남편이 스테이크를 내 앞에 내려놓았다. 자기는 두 명을 위해 먹는 거야. 이제 먹자. 고마워. 난 나이프를 집어 스테이크를 썰었다. 진하고 피처럼 붉은색이 침을 고이게 했다. 정말 완벽해. 처음 몇 달간이 가장 힘들었다. 난 셀 수도 없이 토했다. 우린 양탄자를 전문 업체에 맡겨 세탁해야 했고 소파를 빨아야 했다. 내가 뭘 먹든지 간에 얼마나 노력하든 메스꺼움이 최악의 타이밍에 끌어올랐다. 그리고 솔직히 난 내 몸이 내 몸 같지가 않았다. 몇 번은 말을 하려 할 때 알아들을 수 없는 단어가 입에서 튀어나오기도 했다. 스테판은 이게 완전 정상적인 일이며 걱정할 게 하나도 없다고 했다. 혼란스럽고 뒤죽박죽 되는 일이 한 부분이라고 한다. 그가 딱히 설득력이 있진 않았다. 가끔 뭔가를 말할 때 입 밖으로 나오기 전에 그 말을 하려고 생각했다는 사실조차 기억하지 못했다. 다른 때는 알아들을 수 없는 헛소리를 했다. 예상하지 못한 부작용들도 많았다. 예를 들어 졸도하는 것. 몇 주쯤 전에 성당으로 들어가려 계단을 올라가고 있는데 갑자기 현기증이 파도처럼 덮쳐왔다. 시야가 흐려졌고 검은 점들이 생겨났다. 난 차갑고 단단한 계단 위로 쓰러졌다. 그리고 모든 게 어둠에 잠겼다. 당신 기절했었어. 내가 정신을 차리자 스테판이 말했다. 괜찮아? 내가 당신하고 같이 있었어야 했어. 정말, 정말 미안해.
머리가 욱신거리고 무릎이 아팠다. 하지만 난 괜찮았다. 우린 괜찮았다. 난 한 주를 조심하면서 지냈다. 가장 좋아하는 연속극을 보며 지냈다. 남편이 완전히 수발을 들어주면서. 그리고 완전히 회복되었다. 그거 아는가? 난 대충은 메스꺼움이나 졸도 정도는 예상했었다. 내 말은 내가 책을 죄다 읽었다는 거다. 책에선 변화가 있을 거라 쓰여 있었다. 유쾌하지 않은 변화가 있을 테지만 마지막엔 모든 걸 보상받을 거라고. 그렇지 않은가? 하지만 책에선 변화에 대해 경고해주지 않았다. 모든 아픔과 고통들. 내 목은 지난 몇 달 동안 너무나 아팠다. 내 등은 불에 타는 것 같았다. 그리고 난 언제나 몸 한쪽이 다양하게 아팠다. 엉뚱한 알러지와 발진은 또 어떻고. 언제나 모든 종류의 음식에 대해 알러지를 보였고, 갑자기 내가 가장 좋아하는 목걸이 주위로 발진이 일어났다. 그건 정말 정신 나간 일이었다. 스테판은 바로 몇 가지 연고를 가져왔지만 난 여전히 슬펐다. 그리고 책에선 내 불안이 얼마나 커질지 경고하지 않았다. 머릿속에서 들리는 그 작은 목소리가 얼마나 커질지 경고하지 않았다. 몇 번은 그냥 침대에 누워서 그 목소리를 듣지 않고 긍정적인 생각에 집중하려 했다. 하지만 그건 너무나 힘든 일이었다. 너무나 힘들었다. 그동안 스테판은 정말 헌신적이었다. 그가 날 돕기 위해 얼마나 노력하는지 알고 있다. 내 등을 문질러주고 발을 주물러주고 내가 원하는 모든 선물을 다 사다 주었다. 내 남편에게 이 이상을 바랄 수 없었다. 그는 이게 힘든 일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. 그는 내 십자가 목걸이를 버리고 머릿속에서 들리는 목소리를 견디는 게 너무나 너무나 힘들다는 걸 알고 있다. 그는 악마에게 빙의되는 게 힘든 일이라는 걸 알고 있다.
하지만 마지막 순간에 이 모든 것은 보상받을 수 있을 것이다.